0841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휴온스글로벌입니다. 휴온스글로벌, 는 동사는 지주회사로 전환되어 투자, 브랜드 수수료, 경영자문 수수료, 임대수익 등 지주회사 사업과 보툴리눔 톡신 제품 사업을 영위함. 분할 후 존속회사인 동사는 분할 전 사업 부문을 제외한 투자 사업 부문과 보톡스 사업을 영위함과 동시에 지주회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함. 분할 후 신설회사인 휴온스는 의약품 사업 부문 일체를 영위함. 2016년 5월 3일 기업 분할에 따라서 휴온스글로벌로 사명 변경함. 기업 개요 대시 1965년 7월 광명약품공업사로 설립된 후 1987년 7월 광명약품공업 주으로 법인 전환. 2016월 5월 휴온스글로벌로 사명을 최종 변경하였음. 대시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의 본사 및 충청북도 제천시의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2006년 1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2016년 5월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신설회사인 휴온스로 분할하였으며 당사는 보톡스, 브랜드 사업, 자회사에 대한 투자 및 업무 지원을 하는 지주회사로 전환하였음. 재무 대시 배당금 수익 감소와 용역 수익 및 브랜드 수익 제거에도 제약 부문 성장과 방송 및 판권 수입 확대에 따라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신장 대시 경상개발비 및 인건비 증가 등으로 영업비용 부담이 확대된 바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며 기타 수지 및 금융수지 저하, 법인세 확대로 순이익률 또한 하락 대시 제약을 바탕으로 건강기능식품, 의료기기, 헬스케어 부자재 등의 토털 헬스케어 부문 성장과 방송 및 판권 수익 확대 등으로 양호한 외형 성장 기대. 2023년 4월 21일 기준 장마감 휴온스글로벌의 시가총액은 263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325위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의 상장 주식수는 1262만 1492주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7.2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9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4,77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37,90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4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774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55배, 37,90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39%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892번지억 원, 743억 원, 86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910번지억 원, 321억 원, 마이너스 335억 원입니다. 휴온스글로벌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8번지 18%이고 유보율은 7786.26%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44.40이며 전일 대비해서 18.71-0.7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8.